예수님은 광야에서 제자 빌립의 믿음을 시험하시고자 물으셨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그러자 빌립이 대답했습니다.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이때 안드레가 보고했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그러자 예수님은 사람들을 앉게 한 후 축사하시고 오병이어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군중들은 조금씩 먹은 것이 아니라 다 배불리 먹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풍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요구를 채워주실 때 만족하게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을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라고 했습니다. 광야에 모인 사람들은 남자만 5,000명이었습니다. 여자와 아이들의 숫자까지 계산한다면 아마도 수만 명이 먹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배불리 먹고도 12바구니가 남았습니다. 12바구니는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에 의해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에서는 혼잡함이 없었으며 부족함이나 낭비도 없었습니다. 먹고 남은 12바구니의 음식은 또 다른 배고픈 사람들의 몫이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중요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절약의 원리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물품을 사용할 때 절약해야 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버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베푸셨지만 낭비하는 것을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버리지 말라는 말씀에는 너무 기적만 바라지 말라는 뜻도 있습니다. 아끼고 재활용하는 일은 권장되어야 합니다. 버리면 쓰레기가 되지만 모으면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쪼들리지 않고 넉넉하다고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과소비를 중단하고 낭비벽을 없애고 규모 있게 생활해야 합니다. 정말 필요한 만큼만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는 배불러서 더 이상 먹을 수 없어서 숟가락을 놓고 있지만 지구상의 절반의 사람들이 더 이상 먹을 것이 없어서 숟가락을 놓고 있습니다. 지금 인류는 자원과 에너지 고갈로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전기 낭비하지 말고 물도 종이도 절약하고 모든 에너지를 절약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도 절약이 필요합니다. 아끼고 절약해서 드리는 것이 진정한 헌신입니다. 존 웨슬리는 말했습니다. 많이 벌어라, 많이 저축하라, 많이 쓰라. 절약하는 것이 인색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끼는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기 위함입니다. 재물을 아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시간을 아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충성해야 합니다. 젊음을 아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부스러기라도 귀하게 여기십니다. 부스러기 같은 인생들에게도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내가 가진 것이 비록 작고 보잘것없어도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시고 사용하십니다. 오병이어가 기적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적은 재능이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얼마든지 기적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 절약의 원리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스러기라도 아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